맞지.
뭐 상대 티모시 있어? 있네?
아이씨.
아까 멍청한 녀석.
이거 다무가 와야 되는데, 네.
얘 없어. 그렇지.
그거 뭐 어떻게 된 거야? 3렙이네?
슉, 슉, 슉.
가운데 밀리겠다. 하이.
납치하고 싶다.
까비, 쏘리.
잉?
근호님이 오른쪽 볼 거지? 내가 왼쪽 볼게.
어, 오른쪽 볼게.
저거 못 먹어? 저거 먹으러 가면은 저거 나중에 먹어도 되잖아. 왜? 저거 다부가 먹어도 되잖아. 라인전 하는 사람 부르지 마. 뭐 어찌달라고. 견제할 거 아니면은 애 들어온다 하나? 야, 트루퍼 티모시 잘하는지 잘 모르겠다.
저 도와드려요?
근데 이쪽 왼쪽에 싸움 할 것 같긴 해요. 어, 자멸했던 공멸한 것 같은데?
나 진짜 타워만 열심히 깔게.
어. 아이씨, 들어갔다.
아이, 귀찮네.
뭐야, 다무 왜 저기 있어?
아이고, 다무, 그걸 왜 가?
몰라.
갑시다.
바본가?
나 이러면 나 죽는데.
아, 엘리가 좀
거기 몇 명 있어요?
분명 있어요. 네, 다 있어요.
응? Good.
나 거기 간다.
좋아요. 나 앞에 루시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애 하나가
어, 두 명 땄는데 이게 보상이 뭐야?
어쩔 수 없어.
이 세 명 땄으면 살았지.
뭐?
아니,
아, 진짜 딜러들 뭐해?
다무 너무 못하는데? 다무 너무 못하는데?
애 하나 집에 보냈는데 다시
너 또 진정해봐, 일단. 예, 두 명, 이거만 잘라주세요.
진짜 싫어.
제발 앞에서 나대지 말고. 1번 막으러 간다, 나?
거길 왜 가, 거기를.
아, 씨발, 진짜. 작작해, 미친 새끼들아, 진짜로.
아, 이거 디아나 진짜 깡패다 저거.
아,
상모 돌리기 저거 진짜. 모든 판정을 이겨버리시네.
아, 씨. 유일하게. 아, 씨발, 진짜 존나 빡친다.
개새끼.
그지 같은 새끼.
존나 어려. 야, 이거 루이스 사라졌어 지금.
딸피.
좀 꺼져, 미친놈아. 거기서 네가 누구 잡는다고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나 죽는다. 아직 죽진 않지만.
저건 어떻게 해라 진짜.
씨발, 진짜. 적당히 안 하냐, 진짜로. 언제까지 꼬라 쳐박는 거야.
아, 절대로 못 이기겠다 진짜. 아,
다무가 진짜 너무 꼬라박는다.
1번 밀 수 있어. 근호님이 앞에 서야 돼, 근데. 나 피가 없어서.
아니 저거 진짜 개 깡패.
아, 여기다 좀 때려. 못 해먹겠다, 씨. 못 해주겠다. 뭔지 몰라도 궁 여러 명 맞춘 것 같긴 한데. 아니야, 루시 잘했어. 루시 잘 돌았어.
아니, 왜 다 같이 돌아갖고 뒤를 다 터지게 만들어? <laughs> 진짜, 다, 다모랑 루시랑 너무 돌아.
이건 안 되겠다. 아니야. 다무는 그냥 도는 게 아니야.
<laughs>
다무 저 새끼 그냥 앞으로 가서 꼬라 쳐박는 거야. 루시는 잘 돌고 있어. 루시는 적어도 공멸에 딜 잘 넣고 있어. 루시 잘하고 있어. 뒤 도는 거 개 잘해. 그런데 앞으로 들어오는 걸 너랑 다무가 막아야 되는데 다무가 그냥 꼬라 쳐박고 뒤져가지고 있는 거야 저거.
얘 자꾸 나한테 이거. 녹여너 이거. 아, 배달도 못하게 하네.
이렇게 되면은
아, 새끼들 진짜.
Good. 공 잘 들어간 것 같은데? 루이스 땄으면 됐어.
나 녹여봐.
응.
얘 장작 지르기밖에 안 하는데.
이거 안 돼. 저 trooper는 못 빼서. 루시 딜각 한 번밖에 안 나왔어. 뭐 빠져줘야 돼.
와,
아, 타워 쪽에서 저거.
저 다무 왜 저기 가 있냐고.
아니, 다모가 뒤에 탱커 했다가 궁만 박아도 1인분인데 그 지랄 안 하고 있잖아, 지금.
배달해주니까 평타로 끊더라고.
야, 음, 진짜로
어, 안 돼. 안 돼.
하,
그러기 싫은 앞에 가서 한 명 따고 죽으면 그건 손해.
뚝뚝 뚝뚝뚝뚝. 안 되나? 금만 긁으면 안 되나? 있네, 이미. 빼자.
야, 저거 저 새끼는 답이 없다. <laughs>
타워 뒤에 이미 있어. 대기하고.
아, 그래?
어, 타워 뒤에.
다시 한 번만 뿌렸어.
빠져야 돼. 왜 이자기한테는 미안한데 나한테는 안 미안하지? 적당히 친절히 설명해주는데 저지랄. 친절히 말하는데 비꼬면 그게 맞나요?
어,
돌아와.
이거 못 잡아.
내가 갖고 있는 거
다모 병신이라 못 잡아, 이거는. 이거 루시 뒤로, 이거 몇 명이서 뒤로 도는 거야?
평타가
아씨.
나이스.
그래, 루시가 대박 났어. 그래. 어.
나 천천 두고. 제발 그거
대박이다, 쟤.
빠진다 죽으라고.
저거 못 잡아. 못해. 그냥 이게 내가 병신이야? 씨. 형 어떻게 욕을 안 해, 이거는. 너무 답이 없잖아.
야, 저게 말이 돼, 지금?
아니, 원딜 둘이서 딜 다 넣고서 겹치지 말라고? 겹치지 말라고? 저것도 못 잡아. 게임하기 싫어, 이제. 하고 싶지 않아.
이다가 막네. 아휴,
그거 가면 다 죽어. 그렇게.
인가?
걔 없어.
맞아.
이제 아무것도 없어.
어. 우리가 아무것도 없어.
그냥 딜러들이 잘라 죽어버려.
루시 딜 다 해줬는데, 미아도 다 해줬는데, 씨발, 이걸 왜 지냐고.
이거 막을 순 있다? 나 안 죽어.
루이스가 저긴데?
어, 루이스 여기까지 못 들어와. 어차피 너무 무서워서. 들어오면 저 새끼도 다무랑 꼬라박는 것도 다를 게 없어. 개 씨발 이걸 왜 해주고 있지?
토가 아직 없구나. 저런 썩을 놈의 새끼를 봤나, 저거.
어, 초중반 딜, 이제 초중반 딜 끝나서 못해 아무것도.
음, 여차만다다.
씨발 그러려면 저 새끼가 다 해야 되는데 탱커 꼬라박겠다고 앞으로 쳐나와가지고 뒤지는 게 말이 돼? 씨발 진짜.
라인이 좀 밀어주면 안 되나?
이거 못해줘. 이거 뭐 어떻게 해줘? 거기 우리 통로 싸움 개불리한데 들어가려고? 안 맞지? 아 씨발. 여기 둘, 셋. 아 씨. 앞으로.
아, 미친, 잠깐만.
왜?
보내.
뭐하냐?
포한테 다 죽었어.
개 씨. 저 다모 새끼 진짜 한 거 없는데 왜 쫓아 뒤져 있어?
아, 저거. 원리밖에 없는데, 이거.
어, 여기 안쪽에 있다. 보였어? 트로퍼 이제 잡지? 1번 밀자.
아, 깜짝 놀랐네. 뭐였지? 아, 차방이구나.
뭐 잡았어? 어, 다모가 쫄로 가야 되는데.
파티 아닐 것 같은데? 랩차 1.
야, 파티. 이름 똑같아.
진짜로?
아,
저 실력차로 파티라고? 한타 하자. 저 실력차로 파티라고? 왜 하지? 역할?
데리고 다니기 쪽팔리겠다.
역할 배분을 못하네? 아, 그건가? 그 모래주머니 수련법 그런 건가? 우리는 4대5, 4대5로 싸워도 이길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그게 뭐야?
잘하는 게 아니라 잘해줄 수밖에 없던 건가?
하겠다. 어,
어, 납득이 되는데 그렇게 얘기하니까.
음, 어쩌고 싶은데. 뒤 도는 걸 다 맞춰줬잖아, 루시 새끼야. 아,
해야 되지.
해야 돼. 본인 들어가. 시야 줄여야 돼.
이거 한타 하고 먹어야 돼.
미, 디아나 딸피야?
음.
아니,
그래, 디아나한테 공 꼬라 박은 것 같은데?
왜
루이스 들어갔다?
안 보는 것 같아.
아, 루시 못 잡은 거 너무 크다. 건우님 들어가나? 까비, 빠져야겠다.
근데 바뀌었네 저.
어, 뭐 하나 잡았어.
한 번씩 잡았어.
잘했어. 더 이상 못해. 애들 쭉 뺐을 거야. 음. 저기 있어, 둘 다.
잡았어?
잡았어.
이거 누구나 먹어라.
아, 제가 착하니까 다음한테도 뭐라 하겠다.
그니까. 아니, 루시가 너무, 쟤 보살 아니야, 진짜?
쟤 파티야, 진짜로? 파티 아니지 않을까?
파티야, 파티야.
게임 같다니까.
닉네임 봐봐.
아, 그러네. 하는 짓이 똑같은 게 아니라 닉네임이 똑같구나.
마음대로 시켜야겠네.
야, trooper 돼? 다 먹고 왜 꼬라 박았어?
몰라.
저거 다 죽었으니까 빠져야 돼, 칼카야.
친구 아니야?
이어코 집에서 찍어야지.
너 맞을지도 모르겠다. 그거 우리 공버프 있으니까 대기 좀. 궁 박을 거야.
아, 들켰다.
난 안 들켰어. 뭐, 그 앞에 good 잘했어. 나 안 들어가, 친구들아. 아, 님 나오면 안 됨. 빠질 수 있나? 스페 있지. 어, 나 안 죽어. Good. 루이스 집 갔고 이쪽으로 한 명 올 것 같은데? 아, 5번 밀 수 있나? Trooper 바로 잡자. Trooper 녹이자. 저거 진짜 모래주머니 수련법이라니까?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맞네. 아,
그거 호자 끌어달래.
혼자가 이제 올 텐데.
응. 호자한테 궁 다 꼬라박아야 될 텐데?
아, 되나? 나 궁 없는데.
아니야, 돼. 니 궁은 상관없어. 루시 궁이랑 다음 궁만 꼬라박아도 잡아. 너는 그냥 가시가 궁이라서 괜찮아.
어, 나 죽겠다. 어우, 개 아파.
나 앞에 못 가줘. 나 간다, 이제.
우리 공각 본다.
응. 다 보였어. 빠지자. 우리 5번 달리면 5번 잡을지도.
미안.
그누님 죽었니?
응?
개 힘들군요. 빠지자.
밤이라 크게 얘기 못해.
아, 루시가 무슨 이 꽉 깨물고 캐리하는 것 같아.
맞아. 실제로 그러고 있어. 저 미친 새끼. 아니, 파티원한테 뭐라 안 하나?
안 걸리겠다, 나중에.
닉 맞출 정도면 너무 친해서 말 못하는 건가?
냅둬, 냅둬. 이제 그런 건 착한데.
아, 그냥 말도 하지 마. 줄 잘 놓고 있어서라고 그냥 칭찬해줘. 들.
친구 너무 많이 보시네.
되나?
본인이
그러시.
아, 먹으라고. 야, 루시, 루시.
저거 먹고 싶다고.
루시는 절대 살려.
나 앞에. 어? 나 죽는다. 그놈이 앞에 와줄 수, 아, 늦었다. 어, 빠져야 돼?
아, 얘네 뭐,
야, 그래도 후반에 탱커 잡아주네.
어, 어, 어,
다음은 이 새끼는 기본기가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애매하네.
어, 어, 어. 진짜 죽을 뻔했어.
타워마다 뒤지면 그것도 레전드긴 하겠다. 기권 안 하나? 그만 기권해줘. 기권 안 할 듯. 기권해줘.
안 되겠지?
Trooper 빨리 잡.
그런 목소리 잘 안 들리나?
난 잘 들려.
예.
쟤네 죽어도 들어올 텐데.
통로 쪽으로 올 것 같은데.
내가 통로 볼게. 앞에 라인 다 밀어놨어.
아, 이돌지 않고.
아이고, 씨, 아파.
음.
아씨, 존나 크게 돌았네?
못 뛰는
야, trooper 쳐야 될 텐데? 이거 내가 보고? Trooper 잡으셈.
뭘로
Trooper 잡으셈.
아, 이미 저로 돌았네.
응.
야, 절대 죽여, 절대 죽여, 절대 죽여, 절대 죽여.
아, 이미 버티면 된다.
음.
이거 루시 안 봐주면 안 되는데?
음.
어디 갔어?
저기 앞으로.
아, 저쪽에 있네.
어, 야, 나 심장 벌렁벌렁했다, 진짜.
그쪽으로 들어가? 나 이쪽에서 시야 볼 테니까. 이쪽으로 올 게 아닌데.
어, 미안해.
까비.
음.
미안해.
나 이쪽에서 그냥 어그로 끌려고 나만 이쪽으로 온 건데. 괜찮아? 엘리 내가 1대1로 볼 테니까 나머지 보. 그냥 타워만 쳐?
이거 못 봐줘, 임마.
왜 타워 안,
야, 잠깐만.
어우씨.
아, 지가 1대1 졌네.
이거 좀 오반데?
타워만 쳐?
고사리 따로.
이게 뭐야?
저게 맞아? 아, 간만에 욕 진짜 개 많이 했네.
야, 난 루시가 너무 불쌍하다.